죽은 거 아니야?
어, 어떡해. 으아! 내 얼굴에 뭘 하는... 그, 아파.
이제 일어났나?
누, 누구세요?
아직 젊어서 그런가 확실히 회복이 빠르군. 여긴 양호실일세. 친구들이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던 자네를 들쳐매고 왔었지. 근데 듣기로는 그 버뮤다와 맞붙었다지?
버, 버뮤다요? 안드로이드 박사님인가?
네러도 아니고 버뮤다라니 학생도 대단한 배짱이로구만. 그만하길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해.
분명 마지막 기억은 그 뒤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 그럼 박사님, 제가 여기에 얼마나 있었던 거죠?
그리 오래되진 않았으니 좀 더 쉬도록 해. 이봐, 아이반 선생. 이 학생 담임에게는 사정을 잘 일러두었겠지?
아, 네네, 박사님. 그럼요. 회복되는 대로 바로 집으로 조퇴시켜도 된다고. 아, 안녕. 다들 엄청난 녀석이 전학으로 온 것 같다고 그러던걸. 야, 나쁜 녀석들한테 마냥 당하고만 있지 않겠다는 모습을 보여준 건 대단한 용기야. 하지만 다음번에도 운이 따라줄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니까 무턱대고 싸우면 위험해.
내가 싸움을 했다고? 아, 내 신발은 서, 설마 그 자식들이 내 신발까지 훔쳐가다니. 엄마가 어떻게 사주신 신발인데. 아, 죽고 싶다. 아, 눈앞이 하얘진 순간이 기억이 나. 근데 그 뒤로 아무런 기억도 나질 않아.
그 녀석이 우리가 찾는 녀석일지도 모른다는 말이 무슨 의미야, 데이?
말 그대로야.
말도 안 돼! 그, 그렇게 쉽게 찾을 수 있을 리가 없잖아.
넌 아까 그 녀석이 덩치한테 엘보를 먹일 때 얼굴을 못 봤어? 그 얼굴은 스승님이 말씀하셨던 소마각성이었어.
소, 소마?
아직 부족한 너희의 수련으로는 그 아이를 분명하게 구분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. 하지만 한 가지, 만일 그 아이가 너희 앞에서 소막각성을 한다면
소마, 초월 에너지가 몸 안에서 엄청나게 방출된다던 전투각성 말이야? 그런 녀석이 학교에 있을 리가...
너희의 두 눈으로도 그 아이가 내뿜는 푸른빛의 차크라와 초월하는 힘을 볼 수 있을 것이다. 짐작가는 아이가 있다면 잘 지켜보려무나. 그 아이는 너희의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을 수도 있으니.
내 눈이 틀리지 않았다면 분명히 그 아이는 슈퍼히어로가 될 녀석이야.
저기 그 녀석들이다. 저 자식들 비반이었나 아마?
맞아. 그럼 내일은 그 아이에게 병문안 인사 갈 만한 명분을 좀 만들어 볼까?
뭐? 내일? 아, 벌써? 보니까 이 학교에 생각보다 예쁜 애들도 많더라고. 너도 이 기회에 남자도 좀 만나보고.
시끄러워. 내일 할 인사나 미리 생각해둬.
다녀왔어요, 엄마.
왔어? 배고프지? 조금만 기다려. 지금 신메뉴 만들던 중이었어.
아, 아, 시, 신메뉴? 아, 아니요, 아니요, 괜찮아요.
생일도 제대로 못 챙겨준 것 같아서 야심차게 특제 오믈렛 만들고 기다렸는데.
네? 뭔가 지옥에서 온 듯한 이 피카츄 두렵다.
근데 아직 상처가 안 아물었네. 샤샤야, 너 연고 제대로 만든 거 맞아? 네? 언니, 갑자기?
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새로운 맛이었어요.
어? 저건 처음 보는... 음.